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애플 정품 라이트닝 이어팟은 뛰어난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아이리버 커널형 유선 이어폰 BHC180은 뛰어난 음질과 착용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사이즈의 ear tip으로 개인 맞춤형 사용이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삼성 AKG S8 이어폰을 구매해 여행 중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음질은 기대 이상이진 않지만 가성비는 최고입니다. 착용감은 별로였지만 필요한 순간에 실용적으로 도움이 되었습니다. 2위입니다. 아이리버 커널형 유선 이어폰 BHC180은 뛰어난 음질과 착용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다양한 ear tip으로 개인 맞춤 가능하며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 좋습니다. 아이라면 학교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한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젤센 ENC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사운드와 편리한 멀티포인트 기능으로 즐거운 음악 경험을 제공합니다. 할인 혜택을 확인해보세요.